관악구의 명물 신원시장. 오늘 신원시장에서 재밌는 교육을 한다고 하는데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판매라는 게 장점, 단점 다 있는데 어쨌든 시장이 그 바뀌어가고 있다는
상인들이 옹기종기 모여 교육을 열심히 듣고 있는데요.
직접 만들어서 직접 파는 거는 그 마진율이라는 게 엄청 크잖아요, 계산에서. 근데 그러한 다른 루트를 통해서 판매하는 것들은 결국은 걔네들도 일종의 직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걔네들을 통해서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수수료
더덕으로 만든 순대를 같이 시식하고 있습니다.
요거 요거 이게 전분가루가 많이 들어갔는.
아, 앞으로도 계속 맛을 잡아야 되는데 이제 맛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재료비라든지 뭐 재료에서 매운맛이 강해요.
어떻게 이런 교육을 하게 됐는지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신원시장 분식가게 오떡순 유창록입니다. 지금 더덕 순대를 만드는데 저희 그 상인들 자체로서는 상당히 그 개발하기 힘들어서 어, 사업단에서 지원을 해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어, 저희 힘든 부분을 사업단에서 상당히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어, 저희가 많이 지금 진척되고 있는 상-, 상태이고요. 지금 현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지금 네 번째까지 지금 시제품을 만들고 있는데 어, 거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완성된 상태고요. 어, 다음 주 목요일 날은 거진 뭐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사업단 도움으로 저희 참 빈약한 어떤 상가들의 어, 매출 증대가 참 많이 되고, 어, 앞으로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예, 그 신시장 사업에 있어서 여러 가지 사업들이 여러 가지 방향으로 진행되는 것들이 있는데 지금 하고 있는 그 신, 신제품 개발, 시장 상품 개발 같은 경우는 현재 그 재래시장에서 여러 가지 만드는 제품들이 대부분 외부에서 들어오는 제품들이고 그 제품들이 가지고 있는 부가가치가 현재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할 수 있는 것보다는 떨어지기 때문에 그 신시장, 그 기존의 재래시장이 다른 뭐 백화점이라든지 뭐 온라인 유통시장보다 또 다른 경쟁력을 갖다가 가질 수 있게 직접 신제품을 개발하는 거고.
이 상태에서는 내가 이 상태로 이걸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 상태로 다 물이 들어가는 소리잖아 시계에서.
신원시장에는 열두 개의 클럽이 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클럽일까요?
아니, 이거 보시면요.
아니, 로고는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얘도 지금 이 컨셉. 저는 우리마을 신원시장 신시장 육성사업단의 사업팀장을 맡고 있는 김소영입니다. 같은 업종의 상인분들이 모이셔가지고 공동의 상품을 개발하거나 브랜드화를 하기 위해서 어, 열두 개 클럽을 만들어서 가는 컨셉으로 음, 현재 열두 개 클럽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가 열두 개 클럽 중 세 가지의 컨셉으로 가고 있는데요. 한 가지는 이제 특화 상품 개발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서비스 개선 사업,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역과의 연계 프로그램으로 세 가지 컨셉으로 가고 있고, 현재 특화 상품 개발 서, 음, 컨셉으로 가는 교육은 어, 오늘 교육이 있었던 정육클럽의 육포 개발과 현재 진행 중인 식당클럽의 더덕순대 수업, 그리고 치킨클럽에서 진행하고 있는 애견 간식이 있습니다.
열두 개의 클럽 중 과일 클럽을 한번 가봤습니다. 과일 가게 옆에 과일바가 있네요. 참 신기한데요. 과일바 안에 들어가 보니 다양한 과일들이 말려지고 숙성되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원시장 관악구 신원시장 비이십오 영광과일 조경선입니다. 과일클럽이란 좀 일종의 좀 신시장 사업단, 저희가 신시장 사업단 서울시 다섯 개 시장에 선정되어 있는 바 저희가 그 중에 하나를 선택돼 가지고 사업단에서 운영하는 일종의 클럽을 말하는 겁니다. 다, 지금은 현재 지금 여섯 개 과일 점포가 한 클럽으로 지정돼 가지고 과일 클럽으로 저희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꼭 예전부터 좀 하고 싶었던 일이고, 이제 과일 가게 안에서 주스를 직접 팔면 어떨까 생각도 하던 참에 사업단에서 이제 제가 할 때는 팔십 퍼센트 지원, 이십 퍼센트 자부담을 하는 그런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이왕 하는 거 이제 하자 하고 했습니다.
이렇게 숙성된 과일을 꿀과 함께 섞어서 병에 담아 판다고 하네요.
어, 저는 신원시장의 상인회장을 맡고 있는 송기춘입니다. 지금 저희는 음, 이천십사 년도에 경진대회를 거쳐 어, 신시장 사업으로 선정이 되어 이천십사 년 팔월부터 어, 사업단이 투입이 되어 지금 신시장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행 도중에 예, 다소 좀 사업단장님이 바뀌는 과정도 있고 해서 어려움이 있었지만 지금 하나하나 잘 해결해 나가고 있고, 어, 지금 현재 올 시월부터는 음, 지금 신원시장 상인회가 주체가 돼서 우리 사업팀 두 분을 모시고 지금 사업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 신시장 사업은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천십육 년도까지 삼 년 개혁으로 선정이 되어 진행 중입니다. 뭐 지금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특별히 시설은 많이 돼 있어서 어, 업종별 리더 클럽이라는 클럽을 신설을 해서 지금 열두 개 클럽이 업종별로 활동을 하고 있고, 이 클럽을 통해서 서로 예전에는 같은 업종끼리 서로, 어, 경쟁이 아닌 경쟁을 좀 서로도 했는데, 지금은 매월 일 회씩 본인들끼리 업종들끼리 만나서 회의를 해서 어떤 내용으로 할인을 하고 어떤 내용의 물건을 좋게 팔자라고 해서 지금 많은 지금 활성화가 돼 나가고 있는 중이고, 어, 내년 한 해 동안 또, 어, 약 지금 현재 약 사십 개 정도가, 어, 리더 점포도 개선이 되어 있고, 리더 점포 개선뿐만 아니고, 어, 개선, 선정된 점포들은, 어, 상인들도 의식이 개혁이 되어 잘 돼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천십육 년도 마무리까지 약 사십 개 정도를 더 추가로 리더 점포를 선정을 해서 약 칠십, 팔십 개 정도가, 아, 점포 개선 및 상인 의식 개혁이 돼서, 어, 시장 활성화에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신원시장은 새로운 사업단을 구성하여 신시장을 육성하고 클럽 등을 통해 주민과 고객들에게 한 발 더 가까이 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나날이 더 발전하는 신원시장이 되길 기원합니다.